파친코 북 원 고향. 나라면 겁을 먹었을 거야. 내가 김치 아줌마가 되고 싶다고 말했던 거 기억나지? 실제로 여기 서서 김치를 판다는 게 어떤 건지 모르고 그런 소리를 했던 것 같아. 동생은 정말 용감해. 경희가 말했다. 다른 방법이 없잖아, 얘. 선자와 경희는 이제 어떤 김치라도 만들어 팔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 장아찌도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마늘과 고추장을 넣지 않고 무나 오이를 절여서 만들고 배추를 구하지 못할 땐 군고구마, 군밤, 삶은 옥수수, 심지어 설탕 과자도 만들어 팔았다. 이젠 수레도 기차 객차처럼 앞뒤로 연결하여 두 개나 끌고 다녔고 벌은 돈은 둘이서 똑같이 나누었다. 그러던 어느 날 쓰루하시 역 옆에 있는 큰 숯불구이 식당을 운영하는 김창호라는 사람의 요구로 둘은 그 식당에서 김치와 밑반찬을 만드는 일을 하게 되었다. 요셉은 격하게 반대했지만 다행히 모자수를 데리고 일을 할 수 있었고 급여도 아주 좋았다. 그렇게 이 년 넘는 시간이 흘러갔고 노아는 같은 동네 여느 다른 여덟 살 또래 아이들과는 사뭇 다른 모습으로 자랐다. 항상 선자가 깔끔히 다림질 해놓은 옷을 입은 노아는 겉으로는 부유한 동네 출신의 중산층 일본인처럼 보였으며 학교에서는 다방면으로 모든 과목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우등생이었다. 대부분의 다른 조선인 아이들은 더럽고 우둔한 조선인이라며 사람 취급을 못 받았다. 조선인 태생이라는 것만으로도 모두에게 화살을 맞을 수 있는 상황에서 그저 살아남기 위해 그는 단지 평범한 일본 아이가 되고 싶었다.
그것이 그에겐 어느 누구에게도 밝힐 수 없는 그만의 비밀이었다. 어느 늦은 봄날 오후 학교에서 혼자 돌아와 집에 있던 노아가 문 근처 바닥에서 빨간 상처와 검은 딱지로 뒤덮인 몰골을 한 남자를 발견한다. 거리엔 가난한 사람들이 즐비했지만 이처럼 상태가 나빠 보이는 사람은 본 적이 없었다. 그런데 노아야, 아버지야, 엄마는 어디에 있니? 드디어 아버지가 돌아온 것이었다. 평소 아버지의 얼굴을 떠올리려고 했을 땐 좀처럼 잘 떠오르지 않았던 그 얼굴. 거의 매일 선자가 경찰서로 가져다 주었던 그의 옷과 음식들은 결코 그가 구경도 하지 못했던 것이라니. 급히 달려온 노아로부터 소식을 접하고 선자가 집으로 와서 잠든 이삭을 보았을 때 그녀는 모자수를 낳기 전 몇 차례 유산을 하던 선자에게 인내심을 보이며 위로를 해주던 그의 남편 이삭을 떠올렸다. 세상에서 그보다 더 좋은 사람은 없었는데 비록 수척해지고 상처투성이었지만 여전히 그는 아름다웠다. 이삭은 끔찍한 감옥에서도 가족에게 양식을 제공해달라고 기도했었다. 그는 선자에게 내가 당신을 여기로 데려와서 인생이 더 고달파졌군요. 라며 연민을 표현한다. 하지만 선자는 살면서 처음으로 모자수에 대해 웃는 게 얼마나 예쁜지 몰라예. 어디든 뛰어댕기는데 얼마나 빠른지예. 양팔을 흔들며 아기의 달리기를 흉내내는 자기 꼴이 우스워 웃음이 났다. 아이들에 관한 말을 하면서 이렇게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고 살았다. 아주버님 내외가 아이들을 흐뭇하게 바라봐 줄 때도 아이가 없어 슬플 그들의 심정을 무시할 수가 없었던 선자. 허나 이제 이삭은 같이 투옥되었던 류 목사와 후가 죽은 뒤 그에게도 죽음의 그림자가 확연히 덮친 후에야 비로소 집으로 보내진 것이었다. 나중에 경희가 모자수를 데리고 오자 이삭이 체포된 이후 처음으로 집안에 활기가 돌았다.
모자수는 해골 같은 이삭을 보고도 울지 않고 아빠라며 그의 얼굴을 토닥거렸다. 나중에 요셉이 돌아오자 집안 분위기는 다시 어두워졌다. 요셉은 눈앞에 보이는 현실을 믿을 수가 없어서
이삭아, 내가 왜 너를 이 지옥으로 데려왔을까? 내가 너무 외로워서 너와 함께 있고 싶었어. 그래, 맞아. 널 여기로 데려온 건 내 잘못이야. 그렇게 이기적으로 굴었던 벌을 이렇게 받는구나. 내가 죽는다면 나도 살 수 없어. 넌 죽을 수 없어. 이삭아.
밤늦게 약사가 찾아와 그들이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을 말해주었다. 이제는 병원이나 의사가 이삭을 위해 해줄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다. 다음날 아침 노아는 학교에 가고 싶지 않았다. 아버지가 사라질까봐 두려워서 아버지한테서 눈을 뗄 수가 없었다.
하나님, 하나님, 제발 아버지가 낫게 해주세요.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노아가 눈을 꼭 감았다. 이삭이 노아의 손을 잡으며 넌 아주 용감한 아이야. 나보다 훨씬 더 용감하지. 너를 한 인간으로 인정해주지 않는 사람들과 부대끼며 살아간다는 건 아주 용감한 일이야. 사랑하는 아들아, 넌 내 축복이야.